25년에도 많이 힘들었잖아요.
아, 예.
네, 25년 많이 힘든 거 26년에 감안하시고 좀 금전재수 많이 보시고 직장 없으셨던 분들 직장 좋은데 이직하시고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천운당 강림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74년생.
네네. 갑인생 범띠요?
네네네.
네네.
26년도에 53세 되신 호랑이띠 분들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네.
이분들 신년 운세에 앞서서 우리 갑인생 분들의 성향이나 어떤 특징 같은 게 있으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이분들은 호랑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밀림의 왕이라고도 하죠.
네.
이분들은 이제 외롭고 혼자 가는 스타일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왕이나 올해는 왕답지 못했다 이러고,
음,
내가 제일이어야 되고 내가 좀 나서 사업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온기가 좀 처졌고 사람의 인연법이 없었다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음, 음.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권위가 좀 있거나,
그래서 네, 권위의식이 좀 있는데 이게 사람으로 인해서 좀 권위가 좀 떨어진 경향으로 보여요.
아, 어떤 모임이 있으면 좀 장을 해야 되고 리더를 해야 되고 이런 느낌인가요?
네, 내가 리더를 해야 되나? 리더가 안 돼요.
아,
네, 왜 그러냐면 시기 질투도 많고 옆에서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많이 좀 기가 죽어 있었어요.
그러면 이분들이 시기 질투를 많은 게 너무 능력이 뛰어나거나 이런 것 때문인가요?
네. 예, 능력이 출중한 사람도 있고 아니면 이제 내 능력을 발휘를 못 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좀 인연에 대해서는 인연법이 좀 힘들었을 거예요.
네. 음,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일하는 능력은 좋으신 것 같은데 일할 때 스타일은 어떻게 되세요?
네. 이럴 때 스타일이 이분들은 내가 리더를 하는데 리더를 해서 제대로 가시는 분들은 제대로 가시겠지만 내가 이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은 아무것도 몰라서 우왕좌왕 하시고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듣다 보니 배가 산으로 갑니다.
네, 네. 음, 조금 어떻게 보면 어영부영하고 우유부단하다.
네, 원형분형한 것도 있고 좀 이제 뭔가를 기대를 많이 했다가 기대가 떨어지는 경향이 많았죠.
그럼 뭔가 조금 자신도 답답하고 약간 그런 건가요?
네, 자기들이 갑갑하고 답답하고 이런 것도 많았고,
음,
하는 만큼 노력을 많이 해요.
네.
이분들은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만큼 뭐 금전이나 결과물이나 이런 게 조금 떨어진다고.
아, 잘 풀리지 않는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조금 실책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작년에 이제 2025년 을사년 한 해는 어떻게 보냈을까요?
네네. 2025년 을사년 한 해는 이분들이 너무 외로워.
음,
왜 인연법으로 해서 시기 질투도 많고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내가 좀 올려가려고 하면 옆에서 치고 내리고 누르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 작년에 2025년 14년 한 해 동안 좀 좋았던 일도 보일까요?
네. 네네. 좋았던 일은 자, 인연 쪽으로는 여자를 만난다든가, 이성 쪽으로 좀 좋았고, 이혼하신 분들은 새 보금자리를 꾸미는 게 그런 게 좀 좋게 들어왔어요.
음, 음, 그러면 어떤 금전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인간관계에서,
네, 인간관계에서 좀 좋고, 이제 일을 할 때 새로운 사람을 좀 찾는 거에 대해서 좋고, 근데 리더로서는 조금 부족한 자질이 있고요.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평생 같이 갈 뭐 귀인을 만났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작년에는.
귀인은 일하는 쪽에서는 어느 정도는 만났는데 아직까지는 내년에 상반기로 들어가야 이분들이 제대로 된 인연법을 찾을 것 같아요.
네. 음, 2026년.
네네.
그러면은 2026년 올해 한 해 동안 이분들은 어떻게 좀 보내게 될까요?
네. 이제 나오는 건 저희 신령님은 아가 고생 많이 했다.
음,
올해는 좀 빛을 보자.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음,
운기가 들어오는 시기는 음력 3월에서 4월에 운기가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음,
예, 운기 들어오는 거는 문서, 예, 집이 있고요.
네.
이동수가 있고요.
음,
부동산. 근데 이제 길한 방향은 서쪽, 남쪽으로 나와요.
음,
서남쪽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쪽으로 잘 생각하셔서 이사 가실 분들은 잘 생각해서 방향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땅에 투자하실 분들도 땅 문서, 집 문서가 보이니까, 부동산 문서까지 보이니까 그쪽으로 잘 선택해서 투자하실 분들은 투자하셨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거의 문서나 투자운, 그래서 금전이 좀 모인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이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게 금전이긴 한데, 금전이 계속 쌓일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는 좀 시기 질투하거나 돈을 꾸거나 그런 형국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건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이분들은 작년에 많이 힘들었어요.
네.
인간관계에서 많이 치여서 올해는 제가 운기가 풀린다고 했잖아요.
네네.
인연법도 잘 들어와 있어요.
어,
작년에 12월에서 인연법이 잘 들어와 있어서 올해부터는 운기가 좀 풀려요. 그게 3, 4월이에요.
그럼 이분들께서는 그래도 좀 운이 풀리고 좀 대운이 들어온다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 될 것도 있나요?
네. 조심해야 될 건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거의 많이 해요.
음.
직장운도 합격을 하고 이직운도 있고 그러는데 너무 많이 호랑이가 날개를 다는 격이에요.
아,
그래서 이분들은 내가 날개를 달았다고 너무 자만심을 하든가 너무 많은 투자를 하면 실패를 볼 수 있는 경향이 있어요.
아, 음,
그래서 그건 좀 자중을 하시고 가면 전반적으로 괜찮을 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분들께서는 이제 좀 리더가 되고 싶고 왕이 되고 싶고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들어온 내년 뭐 2026년 올해 운기상으로 좀 사업을 시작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네. 사업은 3월, 4월에 운기가 들어와서 음력 5월, 6월에 그때부터 사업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왜 그러냐면 그때가 운기는 3월, 4월에 들어오나 5월, 6월에 호랑이가 날개를 다는 격이라고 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5월, 6월에 그러니까 3월, 4월에는 좋은 인연을 더 맺어서 5월, 6월에 사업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아,
사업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그리고 3, 4월에는 직장으로 가시는 분들은 내가 원하는 직장을 갈 수 있으니 잘 골랐다가 여기저기 이직 다니지 마시고 좀 괜찮은 데 있으면 한 군데를 좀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말씀은 이분들께서도 이제 올해 2026년 들어오면서 좀 운이 힘들었던 게 풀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풀리니까,
네. 네, 점점 더 좋아지는 형국이에요.
음,
그리고 만약 마지막으로 10월, 11월에는 금전운이 마지막으로 상승하는 거거든요.
네.
그때 마무리를 잘 하셔서 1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분들께서도 아마 사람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선생님 찾아뵙고 상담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마지막 이분들 내년에 이제 금전 많이 들어오니까 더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분들도 소띠같이 재수 깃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호랑이 25년에도 많이 힘들었잖아요.
아, 예.
네, 25년 많이 힘든 거 26년에 감안하시고 좀 금전재수 많이 보시고 직장 없으셨던 분들 직장 좋은 데 이직하시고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